정말 선남선녀의 아름다운 사랑을 그린 영화죠. 영화 클래식의 OST 자전거 탄 풍경, 자탄풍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. 2001년도 자탄풍의 1집 타이틀곡이지만 많은 분들에게 오히려 영화 클래식의 OST로 더 알려진 곡인데요.
맞아요.
그뿐만 아니라 이제 전지현 씨의 카메라 광고 CM송으로도 사용되면서 다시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입니다. 그리고 바로 2020년이죠. 최근에는 또 2020년 슬의생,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미도와 파라솔이 이 노래를 리메이크하면서 음원 차트에 또다시 오르는 등 20년 넘게 굉장히 오랫동안 우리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곡입니다. 유미 씨 노래도 광고 CM송으로 삽입이 된 적이 있죠.
아, 유명하죠. 네.
네, 2% 부족한.
어떤 그렇죠.
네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2% 부족한.
근데 그때 CF 속 이제 주인공이 누구누구였죠?
네. 저의 노래가 삽입이 됐을 때는 정우성, 전지현.
정우성.
예, 저의 뮤직비디오가 그대로 CF에 들어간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 예. 아니 우리가 유미 씨가 진작에 나왔어요, 이 프로그램에. 저희가 4회 때 억소리 나는 블록버스터 뮤직비디오에 유미 씨 노래가 소개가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뭐 대충 규모를 아시나요? 그 노래와 그 CF의
네. 그 뮤직비디오 제작비만 저는 20억으로 알고 있어요.
우와!
그때 당시에.
20년 전에 20억.
그러니까 그때 당시면.
와, 지금 돈으로 거의 100억.
그냥 영화 한 편 찍은 거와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러니까요. 가로수길 이런 데나 뭐 낙엽 같은 거 있으면서 막 집어던지면 막 가!
네. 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어.
저 좀 알려주세요.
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.
가만히 있으면 돼요?
네.
네. <laughs>
그 가란 말이야. 그 장면이 이제 짧은 CF인데도 영화처럼 아주 강렬한 한 장면으로 다들 기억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, 맞아요. 다 기억하죠. 강렬. 맞습니다.
클래식 영화 보셨죠?
네네.
네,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꼽으라면?
그 손예진 씨하고 조인성 씨가 비를 피하고자 그 점퍼를 뒤집어 쓰고 아까 그 해보셨다는 장면.
그렇죠. 네. 찬원 씨도 뭐 그 기억 남는 장면이 있을까요?
조승우 씨가 극중에서 이제 베트남 전쟁에 나갔는데 손예진 씨가 그 목걸이를 선물을 했거든요. 그 선물로 준 그 목걸이를 잃어버려가지고 그걸 다시 찾으러 가다가 실명이 돼요.
맞아요.
예.
파편.
예. 근데 이제 손예진 씨 앞에서는 앞이 보이는 척 연기하고 그거 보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오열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장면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네요.
근데 영화에서 항상 그 사랑이 시작될 때 그 소나기가
근데 그게 맞아요.
맞아요.
내리잖아요.
예.
그래서 그때 나오는 그 노래가 가장 그때 잘 묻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